신진대사, 신진대사, 아, metabolism. 생명을 연주하는 오케스트라, 아, 글 그림 홍동주. 신체 건강을 위해서는 매일 구십여 가지 영양을 섭취해야 한다. 그래야 신진대사가 좋아져서 건강한 삶을 누릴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대사성 증후군을 치료할 수 있다. 우리의 식단은 아무리 잘 먹어도 오십 가지 이상의 영양을 섭취하지를 못하고 있다. 음, 신진대사 홍동주. 이런 어, 고정관념에서 당장 탈출하자. 병에 걸리면 병원에 간다? 어, 병에 걸리지 않는 사람일수록 건강하다? 건강한 사람은 감기에 안 걸린다? 아, 치료하면 낫는다? 아, 그렇지 않죠. 이건 면역을 위해서 이렇게 필요하다는 거죠. 어, 신진대사 홍동주에 대해서 대표적인 에, 어, 삼 대 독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는 늘 독이 있는데 경피독이 피부가 처리지 못하는 그런 독들이 있어요. 발암 원인이 되는 그것은 그 백 퍼센트가 되는 거. 어, 그리고 흡연이 있고 화장품, 예, 칠십오 퍼센트 화장품이 되네요. 발암의 주요 원인은 칠십오 퍼센트는 화장품과 욕실용품들이 에, 그렇다라고 어, 이 박사님들이 특히 이 미국의 암 예방 그 노벨상을 수상했던 의학박사 사무엘 에스 앱스틴 박사가 그런 말을 어, 이야기했군요. 발암의 <clears throat> 원인이 칠십오 퍼센트가 화장품과 욕실용품이다. 아, 놀랍다 이렇게 말했네요. 경구독은 우리가 매일 조금씩 독을 먹는다. 방부제, 조미료, 보존제, 발색제, 인공 향신료, 어, 온갖 이렇게 에, 것을 먹고 있다. 그래서 늘 디톡스가 필요하다는 거죠. 노인들의 치매 확률이 경비독이다. 문제는 중금속, 환경오염, 흡입, 폐, 심장, 머리, 전신 모든 장기에 침투해서 대사증후군의 원인이 되고 있다. 어, 신진대사 이야기를 그림으로 통해서 잘 그린 홍동주의 그림을 또 참고를 해서 또 이렇게 건강식품에 같이 연결해서 어, 설명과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클리어 스타트라는 것이 아주 필요하다. 장의 장을 해결해야 되니까 깨끗이 약물을 기생충, 독소, 중금속 이렇게 어, 빼줄 수 있는 뭐 차전자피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흡착을 할 수 있는 섬유질이 필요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구십 퍼센트 이상이 대사성 질환이다. 신진대사는 섭취한 영양소가 효소 반응을 통해서 분해, 이동, 흡수되고 나머지는 저장 및 배출되는 일련의 시스템이다. 만약에 이 과정 중에 하나라도 문제가 발생하면 시스템이 망가지고 병들기 시작한다. 예를 들면 단백질이 위산이나 효소 부족으로 분해되지 않으면 질소산화물이라는 부산물이 생성. 이 경우에 몸이 독, 독이 발생한다. 이때 배출을 담당하는 대장에 가스가 많이 차면서 냄새가 지독한 방귀가 나오고 해독을 담당하는 간에 부담이 더해진다. 간 질환이면 더욱 조심해야 되는 것이 해독이 안 되면은 눈이나 피부에 황달, 간성 혼수 등 대사가 잘 되려면 균형이 있는 이런 영향이 필요해진다라는 거죠. 치매 진단을 받았다고 해도 자, 이런 사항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체온과 면역에 대해서 어, 면역은 체온의 변화에 따라서 춤을 춘다. 체온이 올라가면 면역이 에, 일 도만 돼도 면역이 오, 다섯 배나 오른다. 체온이 오른다. 그 마이너스 일 도가 돼도 삼십 퍼센트 어, 면역력이 삼십 퍼센트가 떨어져 버린다. 그래서 체온을 올린다는 거. 그래 여름에는 특히 더 따뜻하게 해서 햇빛을 쬐면서 소금도 먹고 할 필요가 있겠는데, 음, 덥다고 해서 너무 시원하고 에어컨만 쬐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죠. 체온과 비만이라. 체온과 비만. 어, 체온이 정상적이면 살이 찌지 않는다. 반면에 체온이 떨어질 경우에는 지방이 굳으면서 대사성, 어, 질환의 비만이 나타날 확률이 높아진다. 음, 비만이 그래서 과체중 오십 퍼센트가 진행이 되고 체온이 정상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점 일 도를 유지해야 된다. 그럴 때에 에, 이런 이 체지방도 분해하고 독소를 배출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했어요. 원래 이게 구십 가지 영양소 이것을 한 가지만 부족해도 큰 질병이 온다라고 했죠. 그래서 어쨌든 섬유질이 좋은 것들을 통해서 피를 깨끗하게 하고 장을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영양물질들을 잘 섭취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신진대사의 명령체계를 봤을 때는 어, 그러니까 전 시상하부 호르몬의 종류가 티알에이치, 갑상선 자극 호르몬이 방출되고, 그래서 뇌하수체 전엽에 티에스에이치 갑상선 자극이 되고, 그리고 갑상선에서는 티록신이라는 호르몬을 어, 그래서 총 대사량이 예, 증가하고, 그리고 갑상선이 제대로 가야 항진증이나 저하증이 되지 않도록 체온이 상승되고, 또 뇌 흥분성 강화, 단백질이 동화작용, 또 세포 내 이화작용, 간의 글리코겐 분해가 촉진되고 지방대사 관여되는데, 부갑상선은 칼시토닌이라는 호르몬이고 칼슘과 인의 대사를 조절해 줄 수 있다. 뼈의 칼슘 흡수를, 칼슘이 신장 재흡수를 돕는다.
그리고서 씨알에이치, 에, 부신 피질 자극 호르몬을 방출한다. 뇌하수체 전엽, 어, 에이씨티에이치, 부신 피질 자극 호르몬, 부신 adrenal, 아, gland, 부신. 에, 그래서 전시상 하부가 한쪽인 티알에이치, 한쪽은 씨알에이치. 그래서 갑상선 자극하고 부신을 자극하고, 이 부신과 갑상선을 자극해서 부신을 자극한 것은 또 코르티솔 호르몬이 뇌에 에너지를 공급해서 또 부신 수질 아드레날린 호르몬 근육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칼시토닌 호르몬이 이렇게 칼슘이 들어가서 증가되어야 신진대사의 아주 명령체계의 두 종류가 이렇게 크게 자리 잡고 있네요. 신진대사의 신경선, 온몸에 퍼져 있는 신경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기도 하고 반대로 억제하기도 합니다. 신경이 잘 활동해야 우리 몸이 제 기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신진대사의 신경선이 중추신경, 뇌척수 구성을 하고 말초신경, 아, 이렇게 신경이, 뇌신경은 후각, 시각, 동안, 어, 그리고 뭐, 어, 뭐 활차, 삼차, 외전, 안면, 청각, 어, 뭐 설인, 미주, 부신경, 설하신경 이런 게 뇌신경이 있고, 뇌신경, 척수신경에는 경추, 요추, 천추, 미추 이런 게 있고, 이런 신경선을 신진대사, 온몸에 퍼져있는 신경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기도 하고 반대로 억제하기도 하고 이렇게 조정을 하는 신경선이 있다는 거죠. 철 오는데 이제 이런 제품들이 도움이 되죠. 정향, 박하, 회향, 세이지, 열쇠가 이런 허브 종류, 뭐 마늘, 호박씨, 호두, 뭐 후추 이런 것도 도움이 되고, 식물 영양소가 체온 밸런스를 유지할 수 있도록 면역력을 어, 다섯 배 상승, 기생충이 살 수 없는 장내 환경을 아, 조절할 수 있다. 식물에 함유된 유효 성분은 보호, 색상, 향, 분비물을 독이면서 인체에 유익한 성분이 가득 함유하고 있다. 이것을 컬러 푸드라고 한다. 붉은 토마토 리코펜은 노화 방지, 혈액순환, 또 어, 녹색 대두의 이소플라본은 피로회복, 신진대사, 주황색 당근은 베타카로틴은 항암 능력, 항산화, 보라색 블루베리 안토시아닌 시력회복, 마늘 알리신은 산화 유해물질 배출하고, 어, 검정색 검은깨의 어, 세사몰은 노화를 예방하고 골다공증도 개선하고 이런 어, 도움들을 줄 것이다 하는 건데요.
천연과 합성의 차이는 뭘까요? 영양상 그 차이를 알아보기 어렵지만은 어, 몸은 다르게 반응한다. 천연은 몸에 이로운 것이 각각의 물질 때문이 아니라 여러가지 자연 성분이 적절히 조화를 이루고 있어서이다. 합성은 에프디에이 발표에 따르면은 제조 과정을 거치면서 자연성과 거리가 멀어지기 때문에 만약에 식품의 색소나 감미제 및 합성물질을 사용하지 않는다면은 이 용어 사용에 반대하지 않는다. 그 이것, 이것이 뭐 천연이라는 것이 이런 것이 들어가 버리면 천연이라고 할 수가 없겠다라는 거죠. 어, 첨가물이 들어가면 그러니까 좋은 식품은 이롭지만 그렇지 않은 것은 해를 끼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일 플러스 등급은 효소 활성화 상태, 효소가 식물 추출 영양소는 어, 정맥 전단계에서 백 퍼센트 인체에 예, 흡수가 되어지고, 예. 그래서 일 등급 음, 에서 식물 추출 영양소가 식물 속에 들어있는 화학물질이 식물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생성하고 항산화 및 세포 손상 억제 작용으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 이 등급으로는 인공 피토 영양소가 있는데 에프디에이는 실험실 연구 결과 식물에서 발견한 식물 내재 영양소가 암의 위험률을 경감에 도움을 준다는 증거가 있으면 이에 대한 제한적인 주장을 허용한다라고 했네요. 그래서 식물 영양소가 땅에서 뿌리를 통해서 식물을 통해서 이렇게 에, 어, 우리를 보호하고 공격하고 또 방어도 하고 어, 이렇게 하는 역할을 하는 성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식물에 함유된 그 유효 성분을 봤을 때 붉은색의 토마토는 노화를 방지하고 혈액순환에 아주 도움을 주는 붉은색에, 그리고 어, 이 녹색 이 대두 같은 피로회복에 예, 아주 도움이 되는 이소플라본 그런 것이 있고, 주황색 당근은 항암능이 항산화, 얘가 되고, 보라색의 블루베리는 시력 회복에 또 안구 건강에 도움이 되고, 흰색 마늘은 산화 유해물질 배출에 도움이 되고, 검정색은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는데, 예, 붉은색 계통의 토마토가 아, 심혈관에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 음. 식물 사이의 상호작용을 잘못 이해한 제약회사는 신체 내의 상호 조화를 창출하기 위한 비타민, 미네랄, 피토케미칼 간의 효율적이고 정교한 상호작용을 무시한다. 삼 등급으로 천연 및 자연 영양소에서 예를 들어서 굴껍질이나 추출, 칼슘 대부분의 프로테이지를 표시하는데, 천연 추출은 특허 대상이 아니며 화학적으로 합성을 해야 특허 대상이다. 사 등급은 합성 영양소로서 화학적으로 합성한 비타민이나 항산화제, 특정 성분만 추출하는 것은 오히려 영양균형을 깨뜨려서 건강에 부적합하다. 오 등급은 화학영양소, 대량 생산을 위해서 주로 원유를 사용한다. 전신으로 퍼져나가는 독은 에, 독소 축적으로 발생하는 위장질환은 역류성 식도염, 신경성 위염, 과민성 대장증후군, 위무력, 또 크론병, 입냄새, 어, 장상피 화생, 위축성 위염 등등. 그리고 전신의 독은 독소 축적으로 발생하는 전신질환에 두통, 구취, 관절질환, 피부, 자궁 어, 등등으로 전신에 독이 들어가서 이렇게 질병을 일으킬 수 있다. 위장질환과 전신질환으로. 그래서 소화기 질환이 전신으로 독이 예, 위무력과 장에 큰 문제가 올 수 있다는 것이고, 병아리 수명이 사 년에서 오 년인데 알렉스 카넬 병아리 심장 결과 배양액과 양분을 채워주니까 이십구 년을 살았다. 야, 그러니까 사, 오 년 수년에 영양분이 들어가니까 이십구 년이라는 것은 몇 배야? 그러니까 한 여섯 배는 더 살더라 이 말이죠. 그래서 세포는 변하지 않는다. 체액이 변하는 것이다. 체액이 변하는 것이다. 그래서 체액이 건강할 수 있도록 일 년에 십일 월간에서 영양에 챙겨 먹는 레이 커즈와일이다. 하하. 그래서 이렇게 이래 먹음으로써, 음, 그래도, 어, big stink 돈이 있는 분은 뭐 최고의 예, 제품 건강 영양을 몸에다가 채워 넣을 필요가 있겠죠. 아, 신진대사에 관여하는 장기는 생명 유지를 위해서 매일의 대사와 장기는 협조하고 장기는 제각각의 일을 하지만 하나의 목적을 위한 하모니 연주이다. 입은 탄수화물을 소화 아밀라제 소화효소를 분비하고 간은 소화 분해해서 이동 흡수 배출을 한다. 그래서 어, 소화효소를 분비해서 입에서 그래서 소, 이거 소화효소를 어, 역시 분비하고 분해하고 이동하고 흡수하고 또 배출도 시키고, 췌장은 인체 내의 포도당 균형을 조절하고 인슐린, 글루카곤 호르몬 분비를 하고, 위는 단백질 분해 및 흡수, 또 펩티다제 소화효소를 분비하고, 십이지장은 지방을 또 분해할 수 있는 흡수, 리파제 소화효소 분비를 하고, 소장은 미네랄, 비타민을 또 흡수, 분해된 모든 영양소를 흡수 대사하는 단이기 때문에 소장에 숙변이 있고 하면은 미네랄 이런 것들이 흡수가 안 되면 소시지가 잘 타지가 않겠다라는 거죠. 폐는 어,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내뿜고 받아들이고 또 교체를 한다는 거죠. 갑상선은 신진대사와 체온을 조절하고 티록신 호르몬 분비, 대장은 수분 재흡수해서 장내 세균 부산물을 처리한다. <clears throat> 는 거죠.
어, 체온과 건강은, 체온은 곧 생명이다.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정상 체온을 유지해야 한다. 정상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 이상 삼십칠 점 일 도, 참새의 체온은 사십삼 도, 백조의 체온은 사십이 도, 암세포 파괴는 사십일 도, 사십일 도 암세포. 예? 참새 체온이 높네요. 닭의 체온도 사십 도다. 체온은 거의 고열, 아, 이런 체온이 높을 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 어, 면역력이 증가한다. 그래서 신부의 온도가 삼십칠 점 이 도씨, 갓난아기의 체온은 삼십칠에서 삼십팔 도씨, 지극히 정상 체온은 삼십칠 점 일 도씨 이하. 아, 일반적인 체온은 삼십육 점 오 도씨인데 배설 기능이 저하되고 자율신경실조, 알레르기나 아토피가 출현하고, 그리고, 어, 알레르기 그리고 체온 떨어지면 비염이 발생하고 삼십오 점 오 도씨, 저체온은 암 발생한다는 거죠. 생체 회복이 빠듯해지고 물에 빠진 후에 목숨을 건질 수 있는 최저한의 체온 삼십사 도씨, 동사조는, 어, 삼십삼 도씨, 의식 상실되는 거 삼십 도씨, 사체는 이십칠 도씨 이하가 되면, 어, 사람이 못 산다 라는 거죠. 체온을 높여라. 체온과 신진대사. 체온 상태가 좋으면 대사가 정상적으로 잘 이루어진다. 체온이 일 도씨 저하 시 신진대사율이 십오 퍼센트 하락한다. 한마디로 대사성 질환의 근원은 체온 저하다. 체온 삼십오 도씨일 때 신진대사율이 오십 퍼센트나 하락한다. 체온 삼십오 도씨로 내려가면은 신진대사율은 오십 퍼센트가 하락한다. 이 경우에 비만이나 고도 비만이 나타나며 암 같은 중증 질환도 나타난다. 만약에 대사성 질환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약에 의존하는 만성질환에 걸릴 확률이 예, 높아진다. 그래서 신진대사가 높아지고 신진대사와 효소, 어, 가 활성화되어야 된다. 신진대사를 위협하는 다섯 가지 위험은 뭘까? 아, 독소, 어, 영양부족, 변이, 유전자, 염증. 이렇게 면역의 종류와 기능, 면역의 종류와 기능, 과립구 육십 퍼센트, 림프구 삼십오 퍼센트, 면역은 면역의 종류와 기능, 호산구, 선천적인 면역, 호산구, 호중구, 세균이 탐식을 하고, 호염기는, 어, 호염기 성구, 어, 백혈구 이동에 도움을 주고, 림프구는 항체를 탐식하고, 어, 그래서 림프구가 다시 말해서 암세포를 공격한다. 그래서 엔케이, T 림프가 그렇고 B 림프는 항체를 탐식하고, 엔케이 세포는 자, 무항체로 암세포를 즉시 공격한다. 그래서, 어, 엘에이케이 림프구는 암세포만 골라서 공격하기도 한다. 음, macrophage는 폐에 있는 대식세포다. Macrophage, 수상돌기는 비장에 있는 대식세포, 이렇게 있네요.
자, 예. 체온이 일 도 올라가면 예, 그만큼 건강해진다. 질병 나오세요. 체온이 올라가면 질병이 나오세요. 어, 이 체질이 이렇게 큰 도움이 된다는 거죠. 어, 이렇게 신진대사의 명령체계와 방출 호르몬의 종류는 좋은 스트레스는 긍정적이다. 에너지의 원동력이다. 신진대사의 명령체계와 방출 호르몬 종류, 티알에이치, 갑상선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 뇌하수체 전엽, 베타, 셀, 갑상선 자극 호르몬 요오드 합성, 어, 예, 총대사량이 증가하고 체온 상승, 뇌성분성, 예, 이렇게 대사와 관련된 각종 비타민 및 무기질, 탄수화물, 단당류, 어, 이렇게 아세틸, 지방산과 글리세롤, 아미노산, 신진대사. 아, 영양의 흡수와 아동 이동 경로는 우리 몸에는 영양소가 다니는 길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지방은 림프관을 통해서 이동하거나 흡수되고 그 외의 영양소는 혈관을 따라서 이동하거나 흡수가 됩니다. 그래서 영양분이 이제 단당류는 아미노산, 수용성 비타민, 지방산, 글리세롤 이렇게 융모를 통해서 모세혈관, 또 암죽관을 통해서 가슴관, 몸의 각 부분에 이렇게 분포 배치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의사분들이 많이 이렇게 활동을 하는 모습들을 봅니다. 아, 음, 호전 반응을 즐기자. 그리고 이게 호전 피부가 호전 반응. 부갑상선은 칼시토닌 호르몬, 칼슘과 인의 대사 조절한다. 그, 그 인의 대사, 뼈에 칼슘을 흡수시킨다. 칼슘이 신장 재흡수한다. 아, 이렇게 비타민 D가 합성되게 하는 것이 부갑상선, 혈중 칼슘 농도를 칼시토닌 호르몬이 에, 이렇게 있음으로써 어, 부신피질 호르몬은 뇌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그래서 아드레날린 호르몬은 근육에 에너지를 공급하고 그렇네요. 근육과 뇌에 이렇게 영양을 공급하고, 신진대사와 신경선은 온몸에 퍼져 있는 신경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기도 하고 억제하기도 하고, 어, 이렇게 흉추 등등. 중추신경은 뇌 척수 구성을 하고, 말초신경은 뇌신경, 또 척추신경, 경추, 요추, 또 성인은 자율신경 두 개 교감, 부교감이 있다. 그래서 대사 산물들은 뭐 어떤 게 우리를 저 대사, 신진대사에 도움이 되냐?
지방, 포도당, 단백질, 비타민, 오메가삼, 미네랄 등등들이 이렇게 대사, 이 차 대사 산물은 뭘까? 색소, 알칼로이드, 페놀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음, 우리 몸을 보호하고 있다. 광합성을 통해서 알칼로이드, 플라보노이드, 뭐 폴리페놀, 예, 이렇게 대사 산물이 있다. 일 차, 이 차로 나눠서 볼 수 있다. 신진대사와 영양을, 영양을 골고루 섭취하면 대사율이 높아진다. 대사와 관련된 각종 비타민 및 무기질은 탄수화물은 단당류에서 판토텐산, 탄수화물이 비오틴, 또 티아민, 리보플라빈, 나이아신, 아세틸, 판토텐산 이런 것들로 탄수화물이 예, 되고, 지질이 지방산으로 어, 나이아신, 비쓰리 음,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고, 지방산이 나이아신 역시 비오틴. 신진대사를 그래서 소화효소가 들어감으로써 빵빵 태워줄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갔을 때 호전 반응이 일시적인 아픔을 동반하지만 그것은 실제는 치유하는 길이다. 단백질이 또 아미노산, 나이아신, 아미노산이 단백질로 비식스, 십이, 구, 비타민 C, K 아미노산, 아세틸, 또 판토텐산, 또 비타민 비식스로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고, 티아민은 리보플라빈, 나이아신, 철분, 구리 이런 것으로 우리에게 에너지를 줄 수가 있다. 어, 에너지. 어. 영양소의 흡수와 이동 경로. 우리 몸에는 영양소가 다니는 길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다. 구체적으로 지방은 림프관으로 이동, 흡수, 그 외의 영양소는 자, 이렇게 우리가 아보레센스, 어, 어, 알로에는 대장 연동 운동에 도움이 되고 체질 개선, 면역 기능, 항암 작용, 인삼, 생강, 감초 이런 것들, 비타민 C, 그리고 컬리를 함유하고 있어서 아우라센스도 큰 면역에 도움이 된다. 영양의 흡수와 이동 경로. 우리 몸에는 영양소가 다니는 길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다. 구체적으로 지방은 림프관으로 이동하고 흡수, 그 외의 영양소는 혈관을 따라서 이동하거나 흡수가 된다. 단당류, 아미노산, 무기염류, 수용성 비타민은 모세혈관, 간, 문맥, 간에서 간정맥, 하대정맥, 심장, 몸의 각 부분으로. 그래서 지방산, 글리세롤, 지용성 비타민, 암죽관은 가슴간, 지용성 비타민, 상대정맥, 심장, 몸의 각 부분으로. 그리고 신진대사를 어, 이해하기는, 신진대사는 어, 맛있는 쌀을 짓는 것과 같다. 그래서 밥을 짓는 것은 밥이 잘 맛있게 펑펑펑펑 하려면 단백질, 비타민 등등 들어가서 솥에 밥이 땅땅 이렇게 태워줄 수 있도록 어, 영양소가 어, 골고루 해서 대사가 될 수 있도록. 신진대사를 위협하는 다섯 가지 위험은 어떤 것일까요? 그것은 첫째로 독소가 어, 이렇게 막 또 영양이 부족한 것, 유전자가 변이되면 아주 위험하죠. 활성산소, 항산화가 부족할 때, 염증 수치가 높을 때 신진대사에 아주 위험하다. 염증 수치. 에, 면역의 종류와 기능은, 면역의 종류와 기능, 그럼 면역으로서는 과립구가 육십 퍼센트, 림프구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과립구, 호산구, 호병, 뭐 B림프구, T림프구, 어, B림프, T림프, 엔케이세포, 이것은 림프구로 통하고, 과립구에서는 호염구, 호중구, 호산구가 있고요. 그 수상돌기세포가 있고, 신진대사란 섭취한 영양물질을 몸 안에서 분해 시키는 것이다. 신진대사. 활동대사량의 기초대사, 대사량, 몸무게 곱하기 이십사 시간에서 삼십오 퍼센트, 개인마다 차이는 있지만, 그래서 어, 남자는 이천사백, 여자는 이천이백 정도, 기초는 천사백, 천이백, 이렇게 영양이 신진대사가 될 수 있도록 도움을 받는다. 비타민, 영양, 대사산물의 일 차와 이 차를 보면서 어, 이 차 대사산물은 대략 십만 종이 된다. 이 차는 대개 식물에서 얻는 물질인데 이것은 식물의 생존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스스로를 보호하는 물질로 색소, 알칼로이드, 페놀, 또 테르페노이드, 항생물질이 여기에 속한다. 이들 물질은 인체 내에서 유용하게 쓰이는데 특히 항생물질을 어, 이용한 향료와 색소 산업이 번창하고 있다. 기능을 보면 페놀류는 활성산소로부터 인체를 보호하는 항산화 능력이 탁월하고, 또 플라보노이드는 면역 기전에 도움을 준다, 크게 준다라는 거죠. 음.